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16쪽이나 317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다 찾은 줄 아시고 12절부터 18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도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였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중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느냐? 개칠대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을 그리스도이로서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아멘.
자, 오늘 황무지에서도 꽃을 피울 수 있는가, 황무지에서도 꽃을 피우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황무지를 보시게 됩니다. 황무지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척박한 땅입니다. 예, 거친 땅이죠. 개간이 되지 않는 땅입니다. 이런 땅에서 꽃을 피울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땅에서 꽃을 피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꽃 보이시죠? 예, 꽃이 다 메말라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황무지에서 꽃을 피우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거의 불가능한 일이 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황무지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의 황무지, 건강의 황무지, 가정 파탄의 황무지, 직장 생활에서 오는 황무지, 그런 인생에서 만나는 황무지, 그 황무지와 같은 인생에서도 내 인생에 꽃을 피울 수 있는 날들이 과연 찾아올 수 있을까? 그 황무지와 같은 인생을 만났을 때 꽃을 피우는 믿음은 과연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을까? 오늘 그 질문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한 답을 주고 있는데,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떤 믿음을 지녀야 되는가라고 했었을 때 몇 가지로 우리에게 해답을 주고 있는데, 첫 번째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면 그것을 디딤돌로 삼아 진보하는 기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면 그것을 디딤돌로 삼아 진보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진보. 여러분, 목사님 진보 아닙니까? 좌파 아닙니까? 그 진보가 아닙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진보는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는 기회를 삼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인생에 있어서 황무지와 같은 그런 일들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요. 여러분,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쓴 서신이 빌립보서 아닙니까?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근데 감옥에 갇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진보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근데 감옥에 갇힌 그 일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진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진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감옥에 갇혔는데 왜 복음 전파하는데 좋은 기회가 되었는가? 복음 전파하는데 왜 도움이 되었는가? 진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진전이 있었다라는 거. 그게 뭔가 두 가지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감옥에 있는 동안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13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시위대 안과 밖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 여러분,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황무지와 같은 그런 시간들을 그런 환경과 상황 가운데 거하고 있었을 때 그는 뭘 했느냐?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다라는 거예요. 그 복음이 앞으로 나아가는 진보가 되는 그런 기회를 삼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시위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사도 바울이 갇혔던 감옥은 그냥 일반 수용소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일반 수용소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위직이 지키는 황제 친위대가 몸소 지키는 그런 교도소 감옥에 사도 바울이 갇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삼았더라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무엇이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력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빌립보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 용기를 사도 바울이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서도 교도소 안에서도 간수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더라, 복음을 전파하더라, 그런 이야기가 밖에 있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용기를 주었던 거예요. 담대함을 주었던 거예요. 야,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교도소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비록 환경은 좋지 않더라도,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교인들에게 그런 담대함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곳을, 그 황무지에서 꽃을 피우는, 복음의 꽃을 피우는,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앞으로 나아가는데 기회를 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2025년도에 인생의 황무지와 같은 상황과 환경을 만났을 때에 그 앞에 주저앉지 않기를 소망하고, 오히려 그것이 진보가 되고 앞으로 나아가는 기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은 하이든이라고 하는 초상화예요. 조셉 하이든이 천지창조라고 하는 곡, 가장 유명한 곡. 여러분, 하이든이 한 900개의 곡을 작곡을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가장 꽃을 피웠던 곡이 천지창조라고 하는 곡이었습니다. 이 천지창조라고 하는 곡을 만들었을 때 이분의 나이가 67세였던 거예요. 거의 70세 되기 그때에 이 천지창조를, 그것도 한 번에 쓴 것이 아니라 800번을 여러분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그러면서 탄생한 곡이 천지창조였다라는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초상화입니다. 이분이 최후의 만찬을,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최후의 만찬을 그리지 않았습니까? 무려 최후의 만찬을 그리기 위해서 8년이 소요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8년. 그리고 2000번 이상 스케치를 냈다라는 거예요. 지우고 그리고 지우고 그리고 8년 동안 2000번 이상의 스케치를 하면서 최후의 만찬을 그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고난 가운데, 그런 어려움 가운데 이런 꽃을 피우는 거예요. 천지창조라고 하는 위대한 곡을 만들게 되었고, 다빈치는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그림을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에 그것 앞에 주저하지 않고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는 진보가 되고 진전이 되어지는 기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은 뇌출혈로, 뇌경색으로 반신불구가 되었을 때에 청천벽력이었어요. 청천벽력. 예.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장남인 제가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었어요. 걱정, 근심, 염려. 예. 회복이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수를 써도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병원에서 그런 진단. 중환자실에서 3번씩이나 저희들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돌아가실 거라고, 힘들 거라고. 예. 그런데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셨지만 병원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완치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회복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애를 쓰고 수고해도 완치는 어려울 것입니다. 아마 평생 이렇게 가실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뇌출혈로 넘어져서 쓰러졌을 때 청천벽력이었지만은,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은혜를 주신 것이 무엇이냐? 우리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졌을 때 그 이후부터 저도 그렇고 우리 자식들도 그렇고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강하게 하나님이 그걸 만들어 주셨던 거예요. 저는 아버지에 대한 불신이 있었고 아버지를 너무너무 미워했던 거예요. 왜? 경제적으로 어려움, 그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지지 못했던 것 때문에 늘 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있었고 미움이 있었고요. 우리 어머니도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있었고, 내가 남편 잘못 만나가지고 내가 이런 고생을 한다고 우리 어머니가 평생 날마다 그런 얘기를 했고, 저도 그 아버지가 너무너무 미웠던 거예요. 너무너무 미워. 근데 우리 아버지가 그런 뇌출혈로 당하고 쓰러진 이후부터 그 미움이 다 사라지고 그 사랑이, 어머니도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자식도 아버지에 대한 사랑, 그런 사랑이 다 회복이 되어가지고요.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도 얼마나 옆에서 끔찍하게 돌봐주셨는지, 저도 우리 동생도 다 아버지를 위해서 매년 휴가 때 되면은요 다 모시고 가는 거예요. 세풍교회 제가 부임하고 휴가 갔을 때도요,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매년 휴가가 되면 아버지 모시고 나가는 거예요. 아버지 모시고 휠체어 끌고 그냥 다 다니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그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인생의 황무지와 같은 그런 날들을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오히려 그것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움이 없어요. 아쉬움이. 사랑을 쏟아부었거든요. 사랑을 쏟아부어. 우리 아버지 천국에 가실 것이고 여기서 누리지 못했던 것 천국에서 누리고 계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가 실패와 고난이라고 하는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게 되면 왜 그것이 우리에게 기회가 되는가? 왜 앞으로 나아가는 기회가 되는가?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황무지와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뭘 깨닫게 되느냐? 야, 내가 이렇게 연약하구나. 내가 이렇게 부족하구나. 내가 이렇게 무능하구나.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40편 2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다윗의 위대한 고백 아닙니까? 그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황무지에서 끌어올리시는 분이 누구냐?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가 나를 수렁에서 끌어올리신다라는 거예요. 끌어올리신다라는 거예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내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에서 하나님이 끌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답인 거예요. 그게 답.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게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영적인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면 주변이 아닌 핵심에 집중해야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면 주변이 아닌 핵심에 집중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성들이, 우리 부인들이, 아내들이 화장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비싼 화장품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비싼 화장품이 중요합니까? 피부가 중요합니까? 피부가 중요합니까? 비싼 화장품이 중요합니까? 500만 원짜리 화장품이 중요합니까? 내 피부가 중요합니까? 1000만 원짜리 화장품이 중요합니까? 내 피부가 중요합니까? 1000만 원짜리가 오는데요. 1000만 원짜리 화장품인데요. 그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다면, 예.
여러분, 그게 1,000만 원이든 그게 얼마나 되든 화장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피부가 중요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화장품은 피부를 건강하기 위해서 피부를 좋게 해서 하는 보조품에 불과한 것 아닙니까? 내 피부가 중요한 것이 화장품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면 본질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주변에 있는 것에 신경을 너무나도 많이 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도 인생의 황무지, 감옥에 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그런데 그것을 보고 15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바울이 교도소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에 있었던 무리들이 시기 질투를 하면서 막 방해를 놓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더 괴로울 수 있겠지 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방해를 놓는 거예요. 예. 그래서 17절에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예. 그래서 시기 질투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예, 저놈들이 어떤 놈이길래 왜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를 하느냐 신경 쓰게 되잖아요. 그런데 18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그리스도. 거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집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외모로 하든 참으로 하든 무슨 방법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그리스도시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어디에 집중을 하느냐? 복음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말씀 전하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를 놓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신경 쓰지 아니하고 핵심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복음 증거, 복음 전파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잖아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해요. 그런데 그의 첩이 누구죠? 브닌나라고 하는 첩이 있잖아요. 그 첩이 아이를 낳아요. 그리고 얼마나 괴롭히는지 몰라요. 한나를. 한나를 너무너무 괴롭히는 거예요. 그때 한나가 무엇을 합니까? 그 브닌나와 싸웁니까? 머리끄제 막 붙잡고, 야, 이년아, 네가 나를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그때 한나가 뭘 합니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한나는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에 주변에 집중했던 것이 아니라 핵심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내가 사는 길은 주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뿐이다. 기도해야 사는 것 아니겠느냐. 내가 아이를 낳으면 되는 것 아니냐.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되는 것 아니겠느냐 해가지고 기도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5장 13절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황무지, 인생의 황무지가 오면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기도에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는 사람들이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해야 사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라, 위를 바라보라. 기도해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황무지를 만날 때에 다른 것 하지 아니하고 곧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황무지를 만나면 미래에 이루어질 영광을 보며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황무지를 만나면 미래에 이루어질 영광을 보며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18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꿈이 있었어요. 소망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그가 품었던 소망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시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는 거예요. 미래에 이루어질 영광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미래에 이루어질 영광이 무엇입니까? 내가 비록 교도소 안에서, 감옥 안에서 복음의 씨앗을 뿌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마침내 열매 맺으리라. 오늘 내가 뿌렸던 그 복음의 씨앗이 열매 맺으리라라고 하는 미래의 영광을 보면서 기뻐하고 기뻐하였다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오늘 뿌렸던 그 씨앗이 열매 맺을 것이라고 하는 그 영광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황무지를 만나면 그 안에서 우리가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이루어질 영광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시면 자료가 없어가지고 이제 누군가가 이제 이 그림을 그린 것인데 1870년도에 미국의 한 도시에 대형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미국 LA에 산불이 나와가지고요, 뭐 전 도시가 그냥 막 지금 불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미국의 한 주에 이렇게 대형 화재가 나가지고 전 도시가 다 불타가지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걸 다 이제 전소를 시킨 다음에 새롭게 이제 건축 전문가들이 이제 이 도시를 어떻게 일굴까 해가지고요, 지금은요 뭐 기가 막히게 바뀌었는데 미국 시카고에 1870년도에 이런 대형 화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미국 역사 가운데 가장 큰 화재라고 불렀던 그 화재가 시카고의 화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에 이곳에 D.L. 무디라고 하는, 여러분 미국 기독교 역사상 가장 귀하고 가장 큰 부흥사였던 D.L. 무디, 그분이 가는 곳마다 차고 넘치고 그가 시무하는 교회가요 어마어마한 교회였던 거예요. 예. 사람들이 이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뭐 한 번 설교할 때마다 수만 명, 뭐 수천 명이 모이는 건 기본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섬겼던 그 교회도 어마어마한 교회였는데 이 불에 타가지고 전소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 기자들이, 그 중에 어느 한 기자가 이 D.L. 무디 목사님을 찾아가지고 비꼬듯이 질문을 던졌던 거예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교회가 다 불타가지고 전소될 수 있느냐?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냐라고 비꼬듯이 질문을 던졌던 거예요. 그랬더니 D.L. 무디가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무엇이냐면 우리 교회가 교회 건축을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너무 협소하고 그래서 교회 건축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있는 교회 건축을 교회를 무너뜨리고 다시 세우려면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그런데 하루아침에 교회가 전소됨으로 말미암아 그런 비용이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큰 성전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나는 그걸 믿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대로 됐어요.
화면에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것이 D.L. 무디 기념교회이고요. 그 교회 안에 성전의 모습입니다. 예배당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건축이 되었던 거예요. 이렇게 건축이 되었던 거예요. 왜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는가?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는가? 의아하게 생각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계시면 그곳에서 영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D.L. 무디 목사님도, 그 교회 성도들도 왜 우리 교회가 불타 없어졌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다 뜻이 계셔서 그보다 더한 영광을 주시려고, 더한 기쁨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황무지를 만나면 낙심할 것이 아니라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질 미래의 영광을 보면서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무엇이냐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걸 믿어요. 그걸 믿어요. 저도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에 누가 하나 저를 이끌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고, 저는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교회가 나를 살렸다. 교회가 저를 살렸어요. 교회가. 우리 외삼촌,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내 친족들이 나를 살린 것이 아니라, 내 친척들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저를 살렸어요. 교회가 저를 공부시켰고요. 교회가 저를 사역을 통해서 겸손하게 만들고 목회자로 만들고, 교회가 저를 다 만들었어요. 사람 만든 것도 교회고, 교회가 저를 사람 만들게 만들고, 교회가 저를 살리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믿어요. 교회 가면 뭘 주냐? 교회 가면 산다라는 거예요. 교회 가면 산다라는 거. 예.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요. 예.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될 수 있을까? 저거 저렇게 하면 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끔 다 하시는 것을 제가 늘 경험을 하는 거예요. 늘 경험을 하는 거. 예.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황무지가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걱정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가장 좋은 것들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황무지를 만났을 때 그것을 디딤돌로 삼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에 집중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줄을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또 미래에 우리에게 영광을 주실 그 일들을 생각하며 기뻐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